자, 칠 번. 꽃의 크기, 모양, 질감에 대하여 다양한 변화를 주기 위해 하나의 꽃을 몇 개로 분해하여 다시 조립하는 기법은 우리 이거 배웠었죠? 일 번 bundling, 이 번 펀칭, 삼 번 feathering, 사 번 bending입니다. 정답 뭐예요? Feathering이죠. 전혀 다른, 뭐라고 해야 되죠? 좀 크기를 크게도 할 수 있고 좀 작게도 할 수 있고 다 분해해서 다시 조립을 하는 거기 때문에 feathering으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상품화된 상품도 많아요. 우리 되게 큰 꽃잎, 그 되게 뭐라고 해야 되죠? <laughs> 되게 큰 장미를 만든다거나 이랬던 경우들이 있어서 판매하고 이랬던 적이 있죠. 한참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삼 번이다. 그런 것들을 feathering이라고 한다. 팔 번. 꽃의 건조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열풍 건조는 열풍 건조기를 이용하여 많은 건조화를 생산하며 빠르게 건조시키면서 변색이 적고 형태 유지가 가능하다. 이 번 동결 건조는 형태, 형태와 색상이 그대로 유지되고 공기 중에서 수분 흡수가 적어 밀폐되지 않은 공간 장식에 많이 사용된다. 삼 번 실리카겔을 이용한 매몰 건조는 형태와 색상 변화가 적으나 공기 중 수분을 쉽게 흡수하므로 밀폐 공간이나 피막 처리하여 장식해야 한다. 사 번 누름 건조를 이용한 건조화를 누름꽃이라 하고 밀폐용 액자와 평면 장식에 이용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정답 뭐예요? 건조 틀린 것. 어, 틀린 거는 동결 건조죠. 음. 동결 건조는요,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을 해야 돼요. 밀폐되지 않은 공간이 아니라 동결 건조는 형태와 색상이 그대로 유지되는 장점이 있고요. 수분을 날리면서 건조를 시켰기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뭐다? 이 번이다. 구 번 다음 설명이 의미하는 것은 빨간색에 둘러싸인 주황색은 노란색 기미를 띠고 같은 주황색이라도 노란색 두, 노란, 노란색에 둘러싸이면 빨간색 기미를 띈다. 일 번의 색상 대비, 이 번의 보색 대비, 삼 번의 명도 대비, 사 번의 개시 대비입니다. 어떤 것에 관한 설명이죠?
의미하는 것은 일 번 색상 대비죠. 이 주변에 어떤 색상이 있느냐에 따라서 좀 이렇게 다르게 보일 수 있는, 다르게 지각되는 현상, 그것을 색상 대비라고 합니다. 십 번 화훼 장식에서 철사를 꽃의 줄기 속에 집어넣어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하는 기법은 일. Securing 기법, 이. Sewing 기법, 삼. Insertion 기법, 사. 헤어핀 기법입니다. 정답 뭐예요? 삼 번이죠. 이번 회차수에는 좀 그 와이어링에 대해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벌써 열 번째 문제 중에 두 번째가, 두 개의 문제가 지금 와이어링이죠. 십일 번 다음 중 식충식물 중 포낭충을 가지고 있, 죄송합니다. 포충낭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일 번 네펜데스, 이 번 끈끈이 주걱, 삼 번 벌레잡이 제비꽃, 사 번 파리지옥입니다. 정답 뭐예요? 우리 이거 전에도 풀었었어요. 네펜데스죠? 포충낭이 뭐예요? 네펜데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면 포충낭 주-, 금방 알 수 있죠? 어, 이렇게 약간 주머니 모양으로 된, 음, 모양이죠. 그래서 식충식물에서 잎이 변형하여 주머니 모양으로 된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속으로 벌레들이 들어가면 영양분을 잡아먹고 영양분을 섭취하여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자, 십이 번. 식물이 자연에서 자라는 모습과 관계없이 디자이너의 의도대로 자유롭게 재구성하여 장식성을 높인 구성 형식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 번 선형적 구성, 이. 식생적 구성, 삼. 장식적 구성, 사. 그래픽적 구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답 뭐예요? 장식적 구성이죠. 장식적 구성은 디자이너의 의도를 넣어서 구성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뭐 비대칭도 있지만 대부분 대칭으로 많이 구성을 합니다. 그럼 이거하고 반대되는 게 뭐죠? 반대되는 건 식생적 구성이죠. 식생적 구성은 뭐예요? 자연에 있는 형태를 그대로 구성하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좀 비대칭 구성이다. 우리가 자연에서는 대칭 구성을 크게 볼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갖다 놨기 때문에 식생적 구성은 약간 비대칭 구성이 많다.